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엊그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춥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 아침 사이에 바로 추워질 수가 있습니까? 딱 이때가 일교차가 가장 큰 시기일 것 같아요. 지스타 갈 때는 외투 입고 나가야 할 것 같은데. 그리고 기프티콘을 또 쓰려고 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늦어서요. 기프티콘 교환했고요. 권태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의 아침을 책임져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얼마짜리인지 볼까요? 10,400원입니다. 와, 벨트 샌드위치가 5,900원이에요. 나 이렇게 비싼 샌드위치를 먹게 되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회사 가서 먹을게요. 어제 다이소 갔을 때 휴대폰을 이런 식으로 들고 찍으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눈치가 보여가지고 이러고 돌아다니기에는 뭔가 좀 그런 거예요. 이상하게 볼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휴대폰 들고 다니다가 액정 안 보이게 이렇게 막 가려가지고 휴대폰 들고 다니는 척하면서 이래서 프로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브이로그를 찍겠어. 전 아직 멀었습니다.
아, 그리고 카카오페이 상품권 10,000원을 받았는데요. 어디에 쓸지 고민하다가 요런 데 썼습니다. 저에게 10,000원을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름 언급해도 되냐고 물어보려 했는데 이미 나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다이어트 할 겁니다. 그동안 너무 먹기만 했어요.
아, 맛있겠지. 와, 두 봉지예요. 맛있어. 어제 담가놓은 김치예요. 맛있습니다.
심장 근육이 죽어 활동을 멈추게 되는 심근경색이 일어나는 것이다.
빌려주세요.
다음 날.
컬리 멤버스가 한 달 무료 뿌려가지고 가입했거든요. 거기서 혜택을 주는데 커피빈 1+1 쿠폰을 주는 거예요. 그게 제 수중에 들어왔으니까 한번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있는지도 몰랐어. 대전에 몇 군데 있다가 다 폐점했는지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탄방동이에요. 거기 맛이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주문을 했는데 하필 이 매장이 50% 할인 매장이어가지고 쿠폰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대전에서 커피빈 여기밖에 없는데 쓰지 못하는 건가? 그래도 그 쿠폰이 아까워가지고 여쭤봤는데 가능하긴 하대요. 이미 주문을 해놨고 다음에 와가지고 쓰려고요. 어이씨, 에헤이, 야, 안되겠다. 이거 잠깐 어디 고정 좀 해야겠다. 아, 그리고요, CU 편의점에 편픽이라고 있거든요. 휴대폰으로 물품 주문하고 내가 몇 시에 이걸 가져가겠다 어플에다가 주문을 하면은 비슷한 시간대에 와가지고 받아가면 되거든요. 컬리에서 또 뭘 줘가지고 편의점 할인 쿠폰인가? 10% 할인 쿠폰 그걸 주셔가지고 그걸 쓰러 가려는데 차가 엄청 밀려요. 너 한잔 할까? 잠깐 편의점에 왔거든요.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봉다리 이렇게 싸놓은 채로 있더라고요. 어이씨, 가자 집으로. 어두워서 안 보여요. 에헤이, 발 다 젖었어.
사랑보다 실에서 기타를 정말로 사랑했어요. 내 노래하던 새.
저기 호박 갖고 왔어. 편집을 먼저 하겠습니다. 업로드 속도에 박차를 가야 할 것 같아요. 아, 지금 너무 배고픈데 지금 먹으면은 안 되겠죠? 그 배고픔을 잊기 위해선 잠을 한숨 자야겠어요. 자, 봐라. 자고 일어나니까 배고픔이 싹 달아났잖아. 일단 일어나자. 제가 뭐 하나 시켰는데 지금 물건이 왔거든요. 닭가슴살하고 두부면이에요. 이걸로 토마토 스파게티 해먹자. 파스타 면 대신에 이걸로 해먹는 거죠. 프라이팬이 이 정도는 되겠죠? 의외로 괜찮아. 식감도 나쁘지 않아. 두부면이라 이상할 거야 했는데 전혀. 먹었으니 설거지 해야죠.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한 가지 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뜨거운 차를 마시는 거예요. 찬 음료를 웬만하면 안 마시려고 해요. 내 거 따르고 이것도 다시 리필합니다. 남은 시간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 후.
어제 커피빈에서 1+1 쿠폰을 못 썼잖아요. 회사 가기 전에 그거 쓰러 갈게요. 다시 왔습니다. 안 된대요. 어제는 가능하다고 얘기했었는데 역시나 안 되는군요. 괜히 갔네. 시간만 날렸네요. 근데 어차피 대전에 한 군데밖에 없고 쓸 수 없다면은 차라리 내가 주는 건 안 되나? 어차피 바코드로 찍는 거잖아. 하나밖에 없는데 그걸 어떻게 줄까? 선착순으로 할까? DM으로. 그러고 커피빈 쿠폰 주세요. 먼저 얘기한 사람한테 드릴게요. 답변이 없으면 이미 나간 거예요. 알겠죠?
한평생이 지난 후.
지금 날씨가 엄청 추워요. 밖에 나가면 입 후 불면은 입김이 날 정도로, 그 정도로 춥습니다. 그래서 기프티콘을 하나 쓸 거예요. 이승로님께서 커포즈 커피 아메리카노 한 잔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란 말이에요. 그거를 아로 안 받고 뜨아로 받겠습니다.
요금은 카드와 같이 뽑아주세요. 포장을
이번엔 따뜻한 거를 시켰습니다. 이승로님이 주문하신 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지만 저는 오늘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차가운 거는 멀리하고 뜨거운 아메리카노로 갈아타기로 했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이거 찰칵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은 배가 고프지 않아서 잠깐 컴퓨터 좀 하겠습니다.
얼마 후.
인증샷을 보내주려 했는데 차단 먹었습니다. <laughs> 뭐 영상으로 보겠죠. 아 그래, 몸무게 한번 재볼까? 잠깐만, 휴대폰 들고 있어서 몸무게 더 나가는 거 아니야?
개소리야!
스파게티를 먹을 겁니다. 그것도 토마토 스파게티를요. 토마토 스파게티가 은근 건강식이라고 합니다. 소량으로 먹을 경우에 말한 거예요. 이제 좀 끓려고 하죠? 아, 이 정도 넣었습니다. 자, 면을 익혔으니까 이거를 이제 여기다 옮길 거예요.
브로리 데스.
네, 이 정도 두면 돼요. 그리고 토마토 소스를 부어가지고 이 정도면 돼요. 이제 볶으면 돼요. 집에 버섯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버섯이 없네요. 그냥 먹겠습니다. 파스타면은 여기다 따로 보관했고요. 이거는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회식 가서 술 마실 거라 차는 안 끌고 가겠습니다.
1시간 뒤.
꼴이 말이 아니야 지금. <laughs> 지금 회식 끝나고 집에 도착했어요. 오늘 회식 가서 왕창 먹었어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컴퓨터를 좀 하겠습니다.
저녁 8시 1분.
하루 종일 편집만 했네요. 오늘 촬영하고까지만 올리고 업로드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제 방안도 추워요. 오늘 하루도 여기서 끝마칩니다. 아, 그리고 기프티콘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제 생일인 건 어떻게 하셨는지 케이크를 보내주시더라고요. 구독자님께서. 아마 근무 끝나고 교환하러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 생일 언젠지 아실 거라 믿습니다. 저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만 여튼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침소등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